안녕하세요. 인조잔디 전문기업 SCM 시공팀장 양민철입니다. 오늘은 매우 특별한 시공 사례를 들고 왔는데요. 바로 수원에 있는 실내 풋살장 시공 사례입니다. 여기엔 풋살 메이커 시공 서비스가 들어왔고요. 그리고 매우 특별한 잔디인 신터프 스포츠 인조잔디가 들어갔습니다. 풋살 메이커 시공 서비스는요, 풋살장의 모든 구조물을 단 한 번에 일괄 주문을 할 수 있는 서비스로 여러분들께서 맞춤형으로도 고를 수 있습니다. 풋살장 하면 이런 게 들어가겠죠? 펜스, 그물망, 조명, 보호패드, 벽치기용 고무패드 등 이런 요소들을 고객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골라 선택하셔서 시공을 의뢰하실 수 있고요. 일괄 발주 시스템이기 때문에 영업자 한 명이서 모든 걸 컨트롤함으로써 고객 여러분의 의사소통을 원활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물론 책임 소재도 명확해지겠죠. 두 번째, 신터프 인조잔디는 초고밀도 인조잔디 충격흡수 패드가 들어가 탄탄한 내구성과 뛰어난 충격 흡수성을 보여줘 선수들의 안전에 큰 도움을 줍니다. 이 두 가지로 시공한 사례 이제 같이 보시죠. SCM의 풋살 메이커는 단순한 풋살장 시공을 넘어선 토탈 시공 서비스입니다. 펜스, 그물망, 조명, 인조잔디, 보호패드, 벽지 고무패드까지 모든 것을 통합 제공하여 원스톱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고객님께 맞춤형 서비스를 제공하며 현장 방문 상담을 통해 세부 사항을 조율합니다. 실내 풋살장을 운영할 때 가장 큰 고민은 층간소음 문제입니다. 기존 방식으론 충격흡수 패드와 인조잔디 조합이 맞지 않아 비용과 시공 문제가 많았죠. 하지만 SCM의 신터프 인조잔디는 달랐습니다. 신터프 인조잔디는 초고밀도 충격 흡수층과 스포츠 인조잔디 모노사로 이루어진 2층 구조로 KS 인증 기준을 넘어 충격 흡수력과 내구성을 제공합니다. 층간소음을 줄이면서도 뛰어난 경기 환경을 만들어줍니다. 실내 풋살장의 또 다른 고민은 먼지 문제입니다. 일반 인조잔디는 충진재를 넣지 않으면 수명이 짧아지지만 신터프는 다릅니다. 무충진 시공으로도 긴 수명을 자랑하며 실내 풋살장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저희 SCM은 실내 풋살장에 최적화된 시스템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언제든지 문의 주시면 여러분들 구장에 맞는 서비스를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에도 좋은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